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엘링라디오 어떻게, 음, 녹화, 녹화? 아니야, 녹화가 아니지. 어떻게 녹음하고 편집해서 올리는지, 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엘링라디오의 에버레스팅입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릴 얘기는 제가 엘링라디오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그 얘기를 한번 들려드리려고 해요. 저한테 목소리 좋다는, 목소리가 좋다고 얘기한 사람은 어, 원준이가 처음이에요. 오늘 들려드릴 얘기는 제가 엘링라디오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그 얘기를 한번 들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엘링라디오를 시작하게 된 건 안녕하세요. 엘링라디오의 에버레스팅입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릴 얘기는 제가 엘링라디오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그 얘기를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라디오를 시작하게 된 건, 아, 잠깐만. 아, 그래가지고 라디오를 한번 해보면, 해보면 어떻겠냐는 거예요. 아, 버벅거렸어. 안녕하세요. 엘링라디오의 에버레스팅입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릴 얘기는 안녕하세요. 엘링라디오의 에버레스팅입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릴 얘기 제가 방금 음, 좋은 비지엠을 찾아가지고 그거를 다운받아서 메일로 한번 보내려고 해요. 메일로 보내가지고 음, 휴대폰으로 다운받은 다음에 음, 그걸 휴대폰으로 앱으로 그 비지엠이랑 제 목소리를 합쳐서 편집하고 아, <laughs> 올리려고 해요. 어, 일단 제가 메일 보내놓은 비지엠 파일을 다운받을 거예요. 다운을 받고 다운이 다 됐으면 이제 이거 소리 편집 앱으로 이걸 만들어줄 거예요. 음, 여기에서 이거랑 이거를 골라줍니다. 이게 두 개 선택됐으면 이걸 눌러주고 여기에서 음, 가장 긴 오디오. 가장 짧은 오디오 이걸 누르면 제 엘링라디오 목소리가 끊기거든요. 한번 들어볼까요?
오늘도 제 라디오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어요.
어. 아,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아니야. 그냥, 그냥 제 목소리가 끝까지 나오는 게 더 좋아요. 자.
네요. 오늘도 제 라디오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어요. 그럼 라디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아, 이거 좀 들어봐야겠다.
안녕하세요.
아, 비지엠이 너무 크니까 소리를 좀 줄이고.
라디오의 에버레스트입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릴 얘기는 제가 라디오를 어떻게 시작하게 된 안녕하세요. 엘링라디오의 에버레스팅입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릴 얘기는 제가 라디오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그 얘기를 한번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저장. 저장이 다 됐어요.